겜돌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그라비티아라는 스팀 무료 게임을 한번 같이 해볼까? 새로운 게임. 아이, 난 누구? 여긴 어디? 세상이 망했나? 왜 이 모양이지? 일단 이동을 해보자. 점프, 점프, 점프. 발사! 어떻게? 응? 응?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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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렇게? 어떻게 발사해? 발사! 이게 뭐야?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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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발사해서 떨어진 곳에 뭐가 생긴다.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뭔데? 응? 뭐야? 누구 돌리나? 여기다가 쏘면은 뭐 어떻게 되나 이게? 이게 맞추기가 되게 힘든데? 이게 자차차차 감도가 너무 이게 뭐 말도 안 되게 높아. 뭐야? 환경 설정, 컨트롤러 왜 안 돼? 끼끼끼끼. 감도 조절 어딨어 있지? 없네? 이런. 이 정도면은 이거 컨트롤러로 게임을 못하지. 이게 어우, 감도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아이, 안돼. 그냥 마우스로 해. 마우스로 하면 이렇게 딱 되잖아. 뭐야 이거. 발사. 이렇게 하면 열리지 않을까? 아니네. 어떻게 여는 거야? 발사. 아니네. 저거 어떻게 열지? 여기다가? 안 되는데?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다가? 안 되는데? 그럼 여기다가? 안 되는데? 어? 아. 아하. 아하. 이게 딱 떨어지는 곳에 여기 중력이 생기는 거네.
오케이, 알았어. 근데 왜 저건 설명을 안 해주지? 가볍게 설명을 해줬으면 좋았을 텐. 퇴이체. 그것보다 게임패드로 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조금 아쉽네. 여기도 내가 알아서 올라가야 돼. 그래, 여기서부터는 이제 퀴즈처럼. 이거 뭔지 알겠어. 그래. 요렇게. 아, 밑판이 움직이는 거였네. 얻어 걸렸어. <laughs> 요것도 분명히 움직일 거야. 그렇지. 오호 오호 오호. 떨어지면 죽는데 요걸로 이렇게 밟고서 지나갈 수 있는 거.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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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여긴 그냥 가지 뭐. 오! 하필이면 왜 거길 밟아. 아이고 참. 여기서부터 다시네. 차차차차 빨려 들어가라. 요렇게 요렇게. 이번에는 다 끌어당긴 다음에 그때 갈 거야. 자, 이러면 죽을 일이 없겠지? 조작이 간단하고 좋네. 2단 점프는 안되고 멀리 점프도 안되는 것 같고. 오잉? 뭐지? 요렇게 하는 게임이라는 거를 알려준 듯 방금까지는. 그러면 이 총은 중력을 만드는 총이네. 엄청난 총이네. 이 뭐야 이거. 이렇게. <laughs> 약간 어두운 감이 있는데. 밝기를 요 정도쯤? 오디오 컨트롤러. 아, 컨트롤러 너무 아쉽네. 이 감도 조절을 못한다는 게 진짜로 안되네. 불러오기와 이어하기가 있는데 세이브는 없어. 어? 뭐지? 요렇게 하는 거 아닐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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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거 분명히 뛰다가 죽을 거 아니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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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쩌라고! 저기까지 못 뛴단 말이야. 아니다. 점프해서 아이 여기다가 쏘고 점프하면은 나도 왜 주인공은 안 빨려가냐고. 얘는 왜 중력을 안 받아? 영향을? 왜 그러냐고. 그리고 왜 여기서부터 하냐고. 여기 지나왔으면 <laughs> 여기서부터 시작하지 왜 어중간하게 시작을 하냐고. 이거 뭘까? 아, 저 위에 쓰레기? 이 뭐야? 쓰레기. 좋았어. 쓰레기가 계속 리필이 되네. 쓰레기들 모여라. 모여라 쓰레기들. 요거는 끌어당겨. 음? 박스를 이 가운데로. 그렇지, 뭐 요렇게 하고, 오, 요렇게 가면 되지. 요렇게. 이거 또 박스를 옮겨야 돼? 박스로 징검다리를 만들어서. 좋았어. 꿀꾸닥. 적당히 잘 옮겼어야지. 너무 성급하게 갔네. 이 정도만 돼도 갈 수 있다고. 없어. 갈 수 없어. 대충 하면 안 되는 게임이야. 자, 한 번, 두 번 정도 옮겨야 돼. 아이, 너무, 야야야야. 야. 아, 이건 좀, 이 정도는 갈 수 있겠지? 갔으면 됐어. 자, 요렇게. 너무 빨려 오네, 이거. 이 정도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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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야, 거기 내려와. 절로, 절로 가, 절로 가. 요건 될 듯. 여기다가 옮기면, 아, 맞다. 둘 다 옮겨지지? 이 정도는 가야지. 저거 빠졌으면 기분이 안 좋을 뻔했어. 그나저나 여기에는 왜 사람이 없지? 이거? 이거, 이거? 요렇게 빨리 안 올라가네? 왜지? 이렇게 계속 붙들고 있어, 붙들고 있어, 붙들고 있어. 점. 그렇다면은 자, 지금쯤 쏘는 거지. 그렇지. 타이밍 안 된다고? 뭔데? 저건가? 아이, 와장창창창창. 아, 망했다. 아, 망하지 않았지? 옮기면 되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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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거 하나로 돼? <gasps> 된다고? 되게 무거운 건가 보다 저게.
저 TV? 뭐야 저건. 또 나왔어 이거. 자, 자, 아 이게 좀, <laughs> 같이 움직여. 이를 어째. 아하, 요런 식으로. 어허, 요런 식으로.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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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 같으면서도 됐다. 됐어. 그러니까 이 중력도 한계가 있는 거지. 어느 정도 이상의 무게는 못 끌어와. 예를 들어 이런 문, 못 끌어오는 거지. 저건 무거워서. 여기는 어딘데 이렇게 어둡고 <laughs> 퍼즐 같은 걸 만들어놨지? 호호라, 이게 안 된다고? 떨어진다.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어? 아, 설마 갇힌 건가? 뭐지 이게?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뭐지? <gasps> 여기 근데 왜 이상한 게 있지? 여기 찔리면 죽을 것 같은데? 여기도 그렇고 여기를 밟아야만 문이 열리는 그런 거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여기서 이쪽에서 아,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쪽에서 해야 돼. 이렇게. 이거는 어렵지 않지. 이렇게 떨어져라. 어, 아, 박스, 박스. 박스 낑겼어, 낑겼어. 저거 어쩔. 그렇지. 이런 식으로. 됐어. 야, 올라와. 이러면 문이 열린다는 거. 쉽군. 막 어렵지 않아서 마음에 든다. 오잉? 뭐요? 얍. 얍. 박스 하나 떨어진다. 떨어져. 어쩌지? 망했나? 망한 건가? 죽어야 되나? 아니네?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오호, 문이 열렸어. 왜지? 아, 바닥이 이런 건 좀 억지 아니야? 자, 저거 끌고 오면 되잖아. 요렇게. 아야, 내 박스. 하지만 박스가 더 있지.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큰일났네. 저 위에 쏘면 되지. 안 되나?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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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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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이때 잽싸게 지나가자. 음악이. 헉, 뭐야? 왜 저래? 뭐지? 아, 위쪽에. 자, 빨리 가자. 만약에 여기 낑기면 죽나? 아, 죽진 않는 것 같아. 자, 머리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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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안 죽어, 안 죽어. 여기 내가 낑겨서 지금 <laughs> 문이 걸렸어. <laughs> 뭐야 이거. 총알도 흡수하나? 하네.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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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거, 요렇게. 이건 몰랐네. 그냥 점프하고 쏘고, 자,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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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쏴. 이거 뭐 탄 제한이 없으니까 막 쏴, 마구 쏴. 자, 쏴. 끝에서, 자, 짜짜짜짜짜짜짜. 이쪽으로 가는 길 아닌가? 요거 봐라. 두 개나. 탁. 근데 길이 없잖아. 이럴 때는 요렇게. 아니다. 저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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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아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렇게만 해도 이거 깰 수 있잖아. 자, 탄 한, 아, 두 개를 피해야 되는구나. 이 각도, 이 각도. 타이밍 맞춰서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아닌가? 그 타이밍이 안 나오는 걸 수도 있어. 그럼 여기다가 일단 한 방 쏘고 이건 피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요렇게. 아니, 탄이 어디로 가는 거야? <laughs> 이것도, 아, 아이, 뭐야. 너무 내가 어렵게 생각을 해서 그렇지 한 방에 쭉쭉 갈 수 있는 것 같아. 그냥 가. 아. <laughs> 이게 안 되는 그런 타이밍 같아. 게임 설계를 그렇게 한 거지.
자. 아, 그래. 이제 죽는 거야. 거의 죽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잘 피해야지 뭐. 잘 피하는 거야. 여기 한 방 쏘고 슉 가는 걸로. 이거는 피하고. 오케이, 알았어. 자, 저게 탁 터지면은 점프하면서 여기다가 쏠 거야. 맞나? 자, 간다. 아, <laughs> 왜 맞았어? <laughs> 이거는 이제 타이밍. 타이밍 게임. 아, 하나만 피하면 되는데 왜 그걸 못 피해갖고. 어? 바보야? 바보야? 어? 바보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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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를 맞으면 조금, 아, 내가 이걸 잘못했나 보네. 그치? 여기서 이걸 막아. 막고 옮기면서 가는 거지. 옮기면서 이렇게. 지금 타이밍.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야, 상자 뭐하니? 상자 일 안 해? 됐어. 뭐지? 여기 쏘고, 아, 여기다 쏴놓으면 되겠다. 쏴놓고서는 요렇게 가면 되잖아. 어? 되네. 여기 쏘고 여기 쏘고 가면 되네. 오케이, 알았어. 이번엔 진짜 깰 수 있어. 이번에도 못 깨면 내가 바보지 뭐. 자, 이렇게 쏴놓고 여기 또 쏘는 거야. 그치? 요렇게. 그치? 요렇게. 오케이. <laughs> 요건 요렇게 피하고 요렇게. 뭐지? 상자가 막나? 오케이, 득. 아싸. 이 뭐야, 이거 왜 영어로 해놨어? 뭐래? 욕 같은 건 아니겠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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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너무 쉬운 것 같은데? 뭐지? 밀어 일단. 그렇지. 여기다가 요렇게 쏘면 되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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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너무 쉬우니까 또 뭔가 수상한데?
이건 뭐야? 어? 빠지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죽는 건 아니고. 점프, 점프. 요거는 땡겨. 그렇지. 땡겼다가 튀용 하고 올라가는 거야. 밑으로. 아, 저기가 아니야. 여기다 쏴야지. 그렇지. 이제 띠용. 오, 재밌다, 재밌다. <laughs> 재밌다, 재밌다. 왜 거기다 쏴. 자, 간다. 띠용. 이게 재밌는데? 자, 이번에도 준비하시고 저거를 또 끌어와야 되겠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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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저게 뭐지? 어잉? 야. 자, 띠용해서 어디로 가는 걸까? 설마 띠용띠용인가? 쭉 하고 올려주면 여기도 딱 하고 타이밍 탁탁. 아다라. 여기 쏘고 저기 쏘는 거야. 그러면은 으이짜. 아니 왜 여길 왜 못 올라가니? 아휴, <laughs> 원래 못 올라가는 건가 보다. 여기 쏘고 여기 쏘고. 아이, 머리가 머리가 머리가. 자, 이제 여기 쏘고 여기 쏘고. 잘못 쐈음. 여기 쏘고 여기 쏘고. 간다. 띠용 퍽. 이게 맞나? 아닌 것 같은데? 여기선 못 가잖아. 왜 이렇게 약하게 때렸지? 팍 하고 때려야 되는데? 뭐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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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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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그렇지. 아, 여기 끝에 가까이서 몸으로 맞아야 돼. 이제 어떤 거? 뭐야 이거 안 되잖아. 고장났어. 총 고장났어. 총 고장났어. 고장났어. 고장났어.
뭔데? 그냥 가. 총 또 갑자기 돼. 아, 얘가 안 돼, 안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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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딱 붙어 있어야 돼. 그렇지. 아, <laughs> 저걸 막을 수 있어? 그러니까 뭐 거의 보스급이네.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뭐야, 중력이 먹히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이거 뭐, 아니, 시간을 안 좋은데. 아, 살짝 느려지네. 살짝 느려지고. 그러네, 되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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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니, 스프링! 스프링으로 반동으로 내가 튕겨져 나가야 돼. 빠르게. 그리고 이렇게 쏘면은 느려지긴 하는 것 같아. 자, 타이밍을 잘 맞춰서 이거를 해야 되네. 우와, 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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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디. 아, 상자로 일시정지를 시켜야 돼. 그래서 스프링 튕길 시간을 벌어야 돼. 근데 그게 쉽지가 않지. 자, 이게 지금 느려지는 게 맞아? 안돼. 아, 어려운데? 이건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 세이브는 없고. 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의미가 있나? 자, 이 박스 뭔데? 박스 뭔데? 위에 싸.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아, 저걸 밟으면서 나가면서 막히면서.
총으로 때려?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살짝씩 느려지기는 하는 것 같은데. 각도를 잘 맞춰야 되나? 아, 안돼. 느려지긴 하는 것 같은데. 자, 나를 튕겨라. 튕겨. <laughs> 튕기는 걸 잘해야 되겠네. 오케이. 잘 튕길 것. 우짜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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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